반갑습니다. 정프로 스포츠 분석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농구 분석과 배구 분석을 하게 되어 여러분들에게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구독자분들 또는 회원분들에게 좋은 분석, 확실한 정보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분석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매일 빠른 분석 받아보실 수 있으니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최종 조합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정프로 소통방 꼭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사라고사 대 KB스타즈. 사라고사는 이번 대회에서 꾸준히 높이를 활용하며 골밑 장악력과 리바운드 확보 능력을 강점으로 내세웠다. 아미나타 깨예와 메리트 햄페, 베로니카 보라치코바 등 주전 자원들은 정상적으로 출전해 경기를 치르고 있으며 특히 덴소전에서도 골밑에서 우위를 점하며 한때 흐름을 장악하였으나 외곽 수비와 집중력 저하로 패배를 기록하였다. 조별 예선에서는 우리은행과 삼성생명, 후지츠 등을 차례로 꺾고 조 1위를 기록하며 전력 우위를 입증한 바 있으며 다만 BNK전에서는 이미 4강 진출을 확정한 상황에서 집중력이 다소 흐트러져 패배를 경험하였다. 전체적으로 사라고사는 이번 컵대회 내내 탄탄한 인사이드와 안정적인 자유투, 적절한 페인트존 득점 비중으로 팀 색깔을 드러냈으며 벤치 멤버들을 가동할 수 있는 여유마저 확보하면서 체력 관리 측면에서도 비교적 우위를 확보하고 있다. 부산에서 치러지는 이번 3-4위전 역시 단기간에 재경기를 치러야 하는 상황 속에서 선수단 구성의 깊이는 사라고사에게 분명히 큰 장점으로 작용할 수 있다. 반면 청주 KB스타즈는 본대회에서 주축들의 대거 결장 속에서도 투혼을 불태우며 준결승까지 올라섰다. 무엇보다 대표 에이스인 박지수의 결장은 KB스타즈의 전력적 공백으로 작용했다. 박지수는 올 시즌 평균 17득점, 11리바운드, 2.3블록을 기록하며 팀 공수 양면의 핵심 존재였으나 이번 대회에서는 아시아컵에서 입은 부상 여파로 팀에 합류하지 못했다. 여기에 이채은, 이은미, 나윤정까지 부상으로 이탈하면서 팀은 사실상 8인 이하의 로스터로 전 경기를 소화해야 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이슬과 허예은을 중심으로 한 외곽 공격은 대단히 강력한 위력을 발휘했으며 덴소전에서 후반 역전을 완성한 경기처럼 빠른 템포와 세점포를 기반으로 흐름을 바꾸는 저력을 보였다. 그러나 이러한 외곽 집중형 전술은 장기전에서 체력적 부담이 크고 동시에 공격 성공률이 일시적으로 떨어지면 그대로 경기를 내줄 위험이 크다. 준결승 후지츠전에서도 초반 큰 열세를 보이며 후반에 추격하는 패턴이 이어졌는데 결국 초반 높이 열세와 짧은 로테이션의 한계는 극복되지 못했다. 이번 맞대결은 두 팀 모두 하루 간격의 연속 경기라는 피로도가 변수로 작용하겠지만 로스터 운용폭과 전술적 완성도 면에서 사라고사가 유리한 조건을 갖추고 있다. 사라고사는 여전히 높이와 인사이드 장악에서 우세를 유지하면서 경기를 안정적으로 풀어갈 수 있고 벤치 멤버 투입 시에도 전력 격차가 크지 않은 강점을 보유한다. 반대로 KB스타즈는 제한된 선수 자원으로 인해 주축들이 대부분의 시간을 책임져야 하고 강이슬과 허예은에 대한 득점 의존도가 지나치게 높아 전술적 다양성이 떨어질 수 있다. 특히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적 소모가 누적되는 상황에서는 외곽 성공률이 하락할 가능성이 높으며 이는 곧 사라고사에게 득점과 리바운드에서 추가적인 격차를 허용할 위험을 내포한다.
다만 KB는 여전히 순간 폭발적인 공격 전개로 이변을 노릴 수 있는 잠재력이 있고 경기 초반 외곽이 터질 경우 승부의 양상이 맞붙는 구도가 나타날 수 있다. 그러나 여러 조건들을 종합하면 이번 경기는 보다 안정적인 전력 유지와 벤치 운용에 여유가 있는 사라고사가 앞서 나갈 가능성이 높으며 경기 양상은 다소 제한된 득점 흐름 속에서 전개될 여지가 크다. 결국 언더 양상 속 사라고사의 승리와 핸디캡 패배를 예상한다. 추천 배팅 언더. 두 번째 경기, 덴소 대 후지츠. 덴소 아이리스는 이번 대회 내내 안정적이면서도 에너지 넘치는 농구를 선보이며 결승에 올랐다. 특히 조별리그에서 강호들과 치열한 경쟁 끝에 2위를 차지하고 4강에서는 사라고사를 상대로 후반 집중력을 발휘해 역전승을 거두며 기세를 이어왔다. 덴소는 빠른 속공과 넓은 스페이싱을 바탕으로 한 공격 전개에 강점이 있으며 주전들의 득점 분배가 고른 편이라 특정 선수에게 편중된 흐름보다는 팀 전체가 역할을 분명히 수행하는 농구를 구사한다. 무엇보다 결승전까지 오는 과정에서 전원이 고른 득점을 기록하며 경기마다 꾸준히 안정성을 확보한 점은 이번 대회의 팀 컬러를 잘 보여주는 대목이다. 다만 덴소는 이번 결승전까지 3일 연속 back-to-back 일정 속에서 체력 부담이 가중된 상태에 있다. 선수 개개인의 스태미너 소모가 누적되는 상황에서 벤치 활용이 승부의 관건으로 떠오르며 감독진이 얼마나 효과적으로 로테이션을 가동하느냐가 승패의 중요한 요인이 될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덴소는 시즌 내내 두터운 로스터를 강점으로 내세웠고 다양한 자원들이 안정적으로 플레이 타임을 소화할 수 있다는 점에서 극한의 체력 소모 속에서도 버틸 수 있는 힘을 갖췄다. 후지츠 레드웨이브 역시 만만치 않은 전력을 지닌다. 일본 리그에서 2년 연속 통합 우승을 차지했던 만큼 결승 무대에 대한 경험과 노하우가 풍부하다. 후지츠는 강력한 베테랑 라인을 중심으로 한 경기 운영 능력이 뛰어나며 특히 경기 초반 빠르게 분위기를 가져오는 힘이 돋보인다. 이번 대회에서도 조별리그에서 다소 기복을 보였으나 준결승에서는 청주 KB스타즈를 상대로 20점이 넘는 리드를 잡으며 우세를 점한 바 있다. 다만 이 경기에서 드러난 것처럼 큰 점수 차를 끝까지 유지하지 못하고 상대의 추격을 허용하면서 체력적 부담과 집중력 저하가 동시에 노출된 점은 이번 결승을 앞두고 반드시 개선해야 할 부분이다. 후지츠는 덴소와 달리 이번 결승까지 2일 연속 경기라는 일정 속에서 치르고 있어 체력 소진이 덴소보다는 적지만 선수 기용폭이 제한적이고 조커 자원의 활용도가 다소 떨어지는 팀 컬러 탓에 경기 후반의 변수가 더 크게 작용할 가능성 또한 있다. 따라서 결승에서는 초반의 조직력과 압박을 통해 주도권을 잡되 막판 뒷심 싸움에서 흔들리지 않는 집중력이 필요하다. 이 경기는 두 팀이 모두 정상 전력을 유지한 상태에서 맞붙는 만큼 전력적 열세나 이탈 변수가 없는 순수한 맞대결이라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가진다. 부산에서 열리는 중립 무대라는 점도 외적 요인을 최소화하며 양팀 본연의 실력으로 겨루게 만든다. 경기 양상은 두 팀 모두 이미 체력적 한계가 보이는 상황에서 상대를 압도하는 득점보다는 수비 조직과 집중력 싸움 속에 점수가 제한되는 흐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결국 덴소가 가진 두터운 벤치 멤버와 다양한 득점 루트가 경기 후반 들어 빛을 발하며 세밀한 운영에서 우위를 가져갈 수 있다고 판단된다. 후지츠도 경험과 집중력으로 버티겠지만 뒷심에서 드러나는 체력 한계와 한정된 카드가 발목을 잡을 수 있다. 따라서 이번 결승전은 치열한 접전 끝에 덴소가 근소한 우세를 확보하며 승리할 가능성이 크며 승부의 양상은 다소 점수가 억제되는 흐름 속에 전개될 공산이 크다. 결국 언더 양상 속 덴소의 핸디캡 승리를 예상한다. 추천 배팅 언더. 다음 경기 분석에 앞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는 곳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저의 영상의 하단 댓글을 확인해 보시면 카카오톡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 후 손쉽게 입장이 가능합니다. 누구나 참여 가능하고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돈을 주고 유료 정보를 이용하시는 것보다 저희 멤버방에서 유료 정보와 똑같은 분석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멤버방에서 제공되는 정보들과 스포츠를 좋아하고 즐길 수 있는 멤버방으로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함께 떠들고 즐겁게 배팅 라이프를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조건 당첨은 장담해드릴 수 없지만 당첨될 확률을 극대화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경기, 폴란드 대 보스니아. 폴란드는 이번 대회를 앞두고 안정적인 로스터를 가동하며 전반적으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 최근 5경기에서 평균 80득점, 80실점을 기록하며 균형 잡힌 흐름을 보이고 있으며 특히 빠른 역습과 외곽 위주의 공격 전개가 날카롭게 터지면서 공격 효율성을 높였다. 무엇보다 직전 경기들에서 100점 이상 득점을 기록하며 화력을 과시한 사례는 단일 경기에서의 집중력과 폭발력이 강력하다는 점을 보여준다. 다만 리바운드 싸움에서는 시즌 평균 35.6개로 보스니아보다 근소하게 밀리며 세트 오펜스 전개에서 흐름이 끊기는 상황이 종종 발생해 안정성이 떨어지는 단점을 안고 있다. 최근 맞대결에서는 3연속 승리를 거두며 보스니아의 심리적 우위를 점하고 있지만 이번 경기는 중립지에서 열리는 토너먼트 16강전인 만큼 플레이오프적인 긴장감과 더불어 압박 수비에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경기 운영을 이어가는 것이 관건이 될 수 있다. 결국 폴란드는 공격의 화려함에 비해 세밀한 전술적 완성도와 리바운드 약점이 불안 요소로 남아있다. 보스니아는 이번 대회에서 꾸준한 패스플레이와 집단 농구를 앞세워 경쟁력을 유지했으나 이번 경기에 가장 뼈아픈 변수가 있다. 팀의 간판이자 득점원인 드자난 무사가 부상으로 결장하게 되었는데 그는 올 시즌 평균 21득점, 4리바운드, 3어시스트로 팀 공격 전개의 핵심 역할을 해왔다. 자유투 성공률과 외곽 결정력이 크게 기복을 보이는 보스니아 입장에서 무사의 부재는 경기 운영의 득점 루트와 위협이 크게 줄어드는 결과로 직결된다. 무사 없이도 선수단은 집단적인 패스워크와 리바운드를 통해 공백을 메우려 했지만 실점 억제 면에서 불안정함이 이어졌으며 경기 후반 클러치 상황에서 확실히 마무리할 수 있는 해결사가 부재하다는 점은 치명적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스니아는 리바운드에서 평균 37.8개, 어시스트에서 20.8개를 기록하며 폴란드보다 집단적인 수치가 우세하다. 이는 볼 흐름에서 안정감을 만들어내며 순간적인 반격의 기반이 될 수 있다. 그러나 결정적인 순간에서 자유투 성공률이 62.1%에 머물러 있어 승부처에서의 득점 기대값이 급격히 떨어지는 단점은 여전히 해소되지 못한 상태다. 이번 경기는 양팀이 유사한 득실 점수를 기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폴란드가 전력 안정성과 심리적 우위 그리고 최근 상승세라는 측면에서 좀 더 유리하다. 반대로 보스니아는 리바운드와 패스워크에서는 숫자상 근소히 앞서지만 무사의 결장은 치명적인 약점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다.
결국 폴란드는 초반부터 기세를 잡아 적극적인 트랜지션과 외곽 공격으로 경기를 풀어나갈 가능성이 크며 보스니아는 이를 리바운드와 조직적인 움직임으로 억제하려 하겠지만 경기 막판에는 공격 자원의 한계로 인해 어려움이 커질 수 있다. 다만 토너먼트 특성상 두 팀 모두 수비 집중력을 극대화하며 점수를 억제하는 흐름으로 이어질 여지가 크며 큰 점수 차보다는 근소한 승부로 결론이 날 가능성이 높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언더 양상 속 폴란드의 승리와 핸디캡 패배를 예상한다. 추천 배팅 언더. 네 번째 경기, 프랑스 대 조지아. 프랑스는 이번 유로바스켓에서 과거 핵심 자원들의 부재에도 불구하고 인상적인 경기력을 선보이고 있다. 루디 고베어와 에반 포니에가 로스터에서 빠진 것은 전력적 균열을 초래할 수 있는 요인으로 보였으나 이번 대회 평균 92.2득점과 78.2실점이라는 수치를 통해 그 공백을 신예들의 활약으로 상쇄해왔다. 특히 골밑 수비에서 고베어가 빠진 점은 약점이 될 수 있으나 집단 수비와 기동력을 겸비한 전술로 대응하고 있으며 포니에가 제공하던 외곽 활용 역시 여러 자원들에게 분산되면서 공격의 다변화를 이루었다. 실제로 이번 대회에서는 다양한 선수들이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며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scoring 루트를 구축하고 있다. 팀 전체 야투 성공률은 2점 슛에서 59.5%, 3점 슛에서 31.2%로 높지 않은 외곽 효율을 보이나 기동력과 공수 전환에서 압도적 우위를 가지며 이를 보완하고 있다. 또한 30점 이상 폭발하는 활약을 펼친 자원이 등장하면서 단일 경기 내 변수에서도 득점력을 보장받는 점은 프랑스가 이번 대회 강력한 경쟁력을 유지하는 근거라 할 수 있다. 조지아는 대회 내내 득점력이 기대에 미치지 못하며 유럽 강호들과의 격차를 노출했다. 평균 73.4득점에 머무르며 공격에서 빈곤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으며 실점은 84.8점으로 상대 공격을 제어하지 못하고 있다. 특히 지난 대회에서 핵심 역할을 했던 토르니케 쉥겔리아의 부재가 결정적으로 작용하고 있는데 그는 지난 시즌 평균 15득점, 6리바운드, 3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팀 내 공격과 리더십에서 중추적 역할을 했던 선수이다. 그의 결장 이후 조지아는 확실한 1옵션 부재로 인해 턴오버와 야투 효율 저하가 심화되고 있으며 경기 후반 해결할 수 있는 공격 패턴이 잘 드러나지 않는다. 다만 보드 장악력에서는 리바운드 싸움에서 일정 수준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어 상대의 페인트존 돌파를 제한적으로 억제하는 상황을 만들 수 있다. 어시스트에서는 볼 흐름을 살리려는 시도가 자주 나타나지만 전반적으로 득점 효율로 이어지지 못하는 한계가 드러난다. 상대가 강하게 압박할 경우 턴오버가 증가하며 이를 통한 실점 전환이 많아지는 것도 약점으로 작용한다. 이번 경기는 전체적인 전력 차이가 분명히 드러나는 대진이라 할 수 있다. 프랑스는 필드골 효율성, 맞춤형 수비 운영, 다양한 공격 루트를 기반으로 안정적으로 경기를 풀어갈 가능성이 높다. 조지아는 리바운드 우위나 간헐적인 외곽 적중을 통해 경기 내 긴장 구도를 연출할 수 있으나 전반적인 득점 효율 하락과 핵심 선수 부재로 결승력을 보여주기는 어렵다. 프랑스가 초반부터 빠른 템포로 경기를 주도하면서 점수 차를 확보할 가능성이 크고 경기 후반에는 여유 있는 로테이션을 통해 무리하지 않고도 흐름을 관리할 수 있을 것이다. 조지아는 수비적으로 밀리는 과정에서 공격적인 파울이 누적되며 주전 의존도가 심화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 역시 후반 뒷심 부족으로 이어질 수 있다. 전반적인 맥락에서 보았을 때 이번 경기는 프랑스가 넉넉한 마진으로 승리할 공산이 크고 총 득점은 대체로 제한적 흐름 속에 마무리될 가능성이 크다. 결국 언더 양상 속 프랑스의 핸디캡 승리를 예상한다. 추천 배팅 홈팀 핸디캡 승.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추가적인 조합픽과 다양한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과 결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댓글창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스포츠토토가 처음이신 분들 혹은 적중률이 낮으신 분들께서는 멤버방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멤버방 입장하시면 분석 비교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멤버방에 다양한 픽스터 분들이 많이 있으니 도움을 받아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며칠 지켜보신 후 마음에 드는 조합픽 탑승하는 방법도 좋을 수 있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스포츠는 절대로 운으로 하는 게임이 아닙니다. 이제는 스포츠도 전문 분야가 존재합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